오전에 가서 낚시를 해가지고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리돔. 그래서 집에 있는 고추를 따고 마늘 까고, 여기 제주도는 이게 된장입니다. 쌈장 만들어 있는 거에다가 그 특히 제주 사람은 빙초산을 많이 먹어요. 빙초산 좀 넣고 일반 식초 조금 넣고요. 빠지면 안 되는 막걸리. <laughs> 막걸리랑 <laughs> 이렇게 해서 음, 먹을 건데요. 지금 이 자리돔 머리는 닭을 주려고 끓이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초장을 찍어 먹, 여기 다 된장이에요. 이거 된장, 초된장 찍어 먹을 수도 있고 뭐 조림을 해 먹어도 됩니다. 조릴 때는 또 반드시 좀 매실, 매실액이나 좀 들어가야 뼈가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또 무쳐도 먹을 수 있어요. 어, 깻잎 같은 거, 미나리 같은 거 썰어 놓고 무쳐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쓸 수, 써 먹을 수 있는 자리돔입니다. 오늘 낚아서 또 그 좀 다른 집에 좀 줬어요. 한번 먹으라고. 저희도 이렇게 이만큼씩 두 번 먹을 거 지금 하나, 한 번 먹을 건 지금 냉동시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낚아다가 놔두면 겨울에 한 번씩 조림을 해 먹으면 됩니다. 조림이 되게 맛있어요. 오늘은 이제 낚아서 먹는다는 거 <laughs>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